구독과 좋아요.
아, 조용히라, 조용히라. 제발.
여기입니다, 여기. 준비하겠습니다. 짠.
오늘은 일주일 휴가입니다. 일단 서울으로 가, 아니 서울이래. 수원으로 가서 박신영을 만나요. 30분에 나가야 되는데 8시 반에 나가야 되는데 8시에 카메라를 켰어요. 고데기도 해야 돼요. 그럼 왜 이렇게 화장이 남자친구 만납니다. 말 안 하고 갈게요. 멀티 안 돼요.
다음 줄게요.
야, 난 이게.
나 찍고 있어? 어. 얼굴을?
어.
아, 브이로그니?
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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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
아니, 가려줄게, 가려줄게.
아, 영상이야?
아.
자연스럽게 하라고?
아니, 가려준다고 내가 자연스럽게 하라고 얘기 안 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민재이가 저보러 수원에 왔어요.
잘라줘. 근데 뭐라 적었던 거야? 신민이 welcome to. 이것도 보내줄게.
안녕하세요. 지금 굉장히 더워요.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아, 조용히라, 조용히라. 제발. 진짜 제발 조용히 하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뜨거라.
왜 이렇게 하얘졌어?
어,
신영이 전화 왔다.
저희 백수점을 가려 했는데 만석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킹 받을 수 있는 상황인데요. 원래 만석일 때가 없었거든요. 왜 하필 월요일에? 어? 그냥 빨리 보고 나와라 라고 지금 다 들었을 거예요, 사람들이. 굉장히 이제 더운데 어떡하지? 여기 들어가 있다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동파인데요. 여기가 정말 맛있거든요. 이거 백종원이 하는 가게잖아요. 그 백종원 체인점 중에 제일 맛있는 그런데 기다려주세요.
민영 왜?
동파충.
왜?
다 드신 것 같더라고요. 지금 사람 다 먹고 있어요. 지금. 근데 바람이 약간 부는 것 같아요. 대구가 더워, 여기가 더워.
더워.
구독과 좋아요.
아이씨.
있을 수도 있고 단순한 호감일 수도 있고 박신영이 사람이 오랜만에, 아니, 오랫동안 지켜보니까 좀 괜찮은 사람이네 정도일 수도 있고.
너가 지금 그 사람 엄청 좋아하는 거지. 그 사람도 너를 엄청 좋아해줄 필요는 없어.
나한테 예쁘다고 했어.
왜 나만 하지? 로 이어지면 안 되지.
그 flirting으로 더 상대방은 적극성을 느끼고 호감을 가질 수도 있고 반대로 부담을 느낄 수도 있겠지만
아직 아무런 관계도 아니잖아. 근데 그러면은 내가 의미를 부여한 행동이 상대방의 의미를 부여해 줄 거라고 생각하지 말아야지.
죽었다.
결국 너가 그렇게 계산을 해가지고 행동을 해서 결국에 성공을 했어. 그 사람을 꼬시는데 너는 걸리는 문제가 아니라 그건 너 모습으로 꼬신 게 아니라 너가 계산해서 만든 모습으로 꼬신 거잖아.
저로서 저를 이제 보여줘야겠네요. 있는 그대로 내 모습을 사랑해서 사람 만나라.
물론 그 사람을 정말 그 사람이랑 더 가까운 관계가 되고 싶어서 뭔가 그 사람의 취향이라든지 그런 걸 반영할 수는 있겠지. 근데 아직 아무런 사이도 아닌데 그 사람이 원하는 모습으로 내 모습을 만들기는 아깝잖아.
다 맞춰줄 필요 없다.
지린다.
네.
네.
수영장도 있구나.
좋다. 개안네, 개안아.
좋아? <laughs> 조용하니 좋네.
그니까 엄청 조용하네.
어, 잠깐만. 망고 주스.
운도 없었지.
어.
<laughs> 맛있겠다. 와.
응.
냄새 나는데.
스프가 진짜 맛있다.
응.
맛있어. 안 봐라. 어떡해?
짠.
무슨 생각해?
응?
무슨 생각해?
저 가운데는 색깔이 다르지.
어? 왜 다르지라는 생각해? 바다 보면서? <laughs> 예쁘다는 생각 안 해?
얘밖에 없네.
저기가 <clears throat> 도너츠랑이야. 스타벅스 주문 주시면 그 앞에가.
여기다가 이 커피를 더 부어줄까?
안 힘들겠어?
응.
또 찍는 거
뭐해?
때려봐. 내가 너의 환영식을 내가 이렇게 들고 있으려고 그랬거든.
대체 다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난 신영이 그거 보고 영감을 얻었지. 나도 해야겠다. 여기다 여기 수비하겠습니다.
진짜 다행이다. 내가 먼저 도착해서. 아, 됐다. 내려라.
야, 거기에 소주 있으니까 잘 어울린다. 골방에서 소주만 먹는 사람 같아. 아, 이거 오일 참 좋네. 어이? 수빈아, 오일이 참 좋아해. 아, 이거 지금 오일 강추합니다, 오일. <laughs>
고집도 있고 멋있을 것 같은데 이 사람은.
아, 그냥 안 되는데.
똑부러진 사람이고 애매한 성격.
여러분들 마음을 준비가
구라라니까 포로를 뽑았다며. 나한테 없었잖아.
누구 한 명 들어와라 이런 느낌. 좀 벼르고 있는 느낌.
뭐라고?
내가 가문비 타로
개구라다 개구라. 없는데 어떡해.
좋은 카드가 많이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별다른 노력을 그런 마음이.
맞췄어요?
소주 먹자, 소주. 어? 안주 뭐 없나?
뭐 먹고 싶냐고 물어봤잖아.
아니, 뭐 있나? 그니까.
아니, 뭐가 먹고 싶은지 말을 해야.
매콤하이 하나씩 찍어 하나씩 먹을 수 있는 거.
불닭 사왔잖아.
불닭볶음밥 해줘.
이에 낀다.
지금 나 불닭 해주면 안 돼?
네가 해먹을 수 있지 않겠어, 민정이?
아니 아니. 네가 한 거 먹고 싶어. 제발 네가 좀 제발 해주면 안 돼? 아, 감사합니다. 해주는 거네.
시야.
혼술합니다, 혼술.
제가 같이 안 맞춰준대요.
오씨.
짠. 짠. 쨍그랑.
또 넣겠지.
두유.
이거 안 먹는다고 한 입만 먹어볼래?
어. 같이 먹자. 저 진짜 웃겼는데 갑자기 야 공주야 자 이런. 아, 매실이 미쳤네.
다 먹었어. 머리 잘 어울리네.
뭔 머리?
이거.
아, 진짜? 얼굴이 좀 밝아 보이지?
응응응응. 5분 남았다 계속.
먹을래? 내일 알지? 햄치즈 햄 김치볶음밥.
담임 저 때부터 슬슬 가기 시작했대. 저때 잘 것 같지.
이거 참나. 내일 낙곱새 소주 날. 어? 네, 그럼 대신 김치볶음밥 안 해줘도 된다. 그럼 하루 종일 굽다 먹자.
나 하루 종일 굶을 수 있지.
대충만 먹고. 짠. 오. 치즈 먹을래?
어. <laughs> 맛있다 여러분! 내 노래방 갈까?
아니.
진짜 술 운동.
짠.
그리고 한 번씩 코가 좀 한 번씩 확 휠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럴 땐 조금 좀 스트레스긴 하더라.
빨개진다.
응?
빨개졌지?
아, 어, 빨갛다.
니 내일은 뭐해?
커버하잖아. 커버하고 한 3시 보니까.
아, 안 언니?
니 왜 이렇게 언니가 많아?
그러니까 나 아는 언니가 제일 많아.
희한하네.
내일은 어떻게 아는 언니인데?
내일 그냥 스터디 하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됐는데 모든 언니들의 동생.
좋다.
A few moments later.
이게 한 입에 그냥 들어간다니까?
헐. 레전드. 왜 빨갛지? 어, 나 인생 먹은 거 중에 제일 빨갛다.
지금 운전한다고 언제 전화 안 했나?
야, 아프면 출근 안 하지라.
그래, 사람들 지 하나 때문에 사람들 다 올리게 생겼는데. 좋다. 어여, 지 괜찮다고 좋다. 지 증상 괜찮아졌다고 좋다고. 지 <laughs> 절대 안 돼.
끊어보고 이렇게 한다. 전화 오나 안 오나 보자.
자존심 상해서 안 온다, 전화.
아.
아, 지금이다, 지금이다.
거의 낮술입니다, 낮술.
지금이다, 지금이다.
또 낮술.
아, 수비가 한 계란찜, 계란 후라이.
곱도리탕, 계란찜, 계란 후라이, 쇠주.
수빈이가 한 거.
수미가 한 거. 짠.
다 만들어주는 기야. 자, 이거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나요, 이거?
아, 저 이거는 처음 먹어봐요. 인절미 아이스크림.
아, 추가한 거야?
아니요, 인절미 아이스크림 빙수예요. 다른 거는 그냥 인절미 빙수고.
아, 오케이, 오케이. 먹어볼게요. <laughs> 맛있겠죠?
네네네. 아.
그럼 골라보세요.
검은색 슬랙스라 얘기했잖아요.
검은색 슬랙스가 제가 겨울 거고요. 필요한 게 없는데 어떡해요?
그럼 뭐 백바지 이런 거 없어요?
네?
백바지요.
백바지요?
<laughs> 네.
좀 골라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못해가지고 쌤 역할이 그거잖아요. 헤어 이렇게 잘 해주셔놓고.
네, 하면은 배가 나올 것 같아가지고.
워커 이런 거 없어요, 거기에? 오, 예쁜데?
워커요?
응.
제가
다리 그 가리개 좀.
워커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받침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네네네.
한 번 정도 신고 나간 적 있어가지고. 되게 오랜만에 신네요, 이거.
아, 네네네.
이거 좀 이렇게 해요?
오, 예쁜데요?
아니면 이거를 뭐 넣어서 해요?
한번 넣어보실래요?
네. 아, 원래 쌤이 해주시는 거 아닌가요? 제가 아무래도 아티스트다 보니까.
살짝만 넣으세요.
근데 이거 좀 짧아가지고.
아, 네네. <laughs> 아, 잠깐. 너무 이상하게 넣었는데요?
아니, 아직 다 안 넣었어요. 너무 짧아가지고 안 들어가더라고요.
아. 어떠세요? 본인은? 카고바지 느낌으로. 홍대 가실 거잖아요.
네네.
네네네.
원래 홍대에서 쇼케이스 있어가지고.
쇼케이스요?
네. 특강이자 쇼케이스.
오, 오늘 약간 헤매 죽이는데요?
해외 지키세요?
네.
다행이네요.
머리 good. 신영이랑 달동네에 갑니다. 홍대 달동네라고 술 먹으러 갑니다. 지금 준비 중이고요.
머리랑 헤어 다 끝냈어요. Good.
우동 우동 얼큰하게. 그래, 이거지. 이거지.
니 개안나?
아이, 괜찮지만 당연하지.
그걸로.
아, 야, 여기 제육볶음 많이.
술은?
제육 술은 뭐 먹을 거냐면 일단 소주, 일단 지금은 소주인 거 같지? 그냥 찍는 거야?
어. 아씨.
안녕하세요. 야, 네. 험프 어디 가고 싶은데?
안 가!
민영 오빠한테 말하지 말고 무섭다. 신영이가 험프 가자 했다고. 녹음되고 있어. 비밀로 장난이에요, 장난.
아, 맛있다. 야. 야야야. 재밌었어? 대부도? 어? 왜 표정이 왜 그래? 어. 하나, 둘, 셋. 아, 존나 맛있다. 아, 이거 줄여야겠다. 너무 맛있다. 야, 맛있다. 이거였어? 이거야? 민정 언니 부를까? 응. 싫어?
다 먹었어. 머리 묶어야겠다, 그냥.
아니, 묶고 있겠나. 폴라로이드 찍을래?
아니.
아니.
우리가 인생 네컷 찍자.
그래.
왜 이래 싱글벙글하노? <laughs> 아니, 왜 이래 싱글벙글해?
아, 니 만나서 좋으니까 그렇지. 나 단둘이 데이트할지 몰랐지. 내가 왜 징그러워졌노?
오빠가 자기도 없는데 왜 화장 그렇게 빡세게 했니?
아, 그래? 어. 그래서 짠. 2차 어디 갈래? 어?
어디 갈래?
파채 존나 맛있는 데 있긴 한데.
어딘데?
이 집에 김치 또 맛돌이거든.
맞지? 음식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같지.
내가?
어, 한 올 한 올 먹으면서 음미해.
누가 내가?
어. 그래, 이 진실의 미간 딱 한번 나와주고. 젠더 개맛있겠다.
사진 찍을래?
지금?
그래. 네 폰으로. 니 그런 거 좋아하잖아.
아닌데?
나 경기도에서 먹히면 개그야. 나 경기도 장난 아니거든.
왜 먹혀?
몰라.
니 같은 캐릭터를 처음 봐서 그런가 보다. 사람들이.
그런데.
뭐 먹을 때 응, 응 하면서 먹는 거는 여전하더라.
야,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이제 김치 단무지 맛집이야.
어, 단무지가 맛있다.
카레는 누구랑 먹었어?
이나.
아니 뭐 하는데?
막걸리 올리려고 그래.
이거 언제 그 꼬박꼬박 올렸다가 갑자기 올리는데?
니랑 놀고 싶은 거 좋아서. 영상으로 이렇게 올릴까?
그래라.
사진이 좋아, 영상이 좋아?
사진.
아, 그래?
야야, 팔 치우자.
왜 덜어줘? flirting이야?
아니 이거 치우게. 요즘 많이 외로운가 봐.
나? 난 그렇다? 난 너랑 데이트할지 몰랐어. 왜 맞장구 같은 거 안 해줘? 내가 연애 고민, 연애 상담 좀 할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날 안 좋아하니까 자신감이 확 떨어져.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날 안 좋아하니까 남들이 나 다 좋다 해도 자존감이 막 떨어져.
알겠어.
아, 예쁘네.
아씨.
그래서 필터로 이렇게 하는데 뒤에 사람이 인식되는 거야. 그래. 이러는 거야.
전 삼색전. 삼색전 짠. 짠 짠 짠할게요. 짠. 짠 짠.
아, 왜 이렇게 머리 아프지 근데?
막걸리가 머리 아프잖아.
왜 애가 오는가 봐. 아, 나 월요일에 갈까?
하세요. 왜 니네 그 사람
봐봐, 좋으면서.
아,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T야.
수비 진짜 T 아니야. 근데 원래 아니었거든. 그러니까 T인데 마음이 따뜻한 애야. 그러니까 내가 T 같은데 별로 신경 안 쓰지. 얘가 T 같아도. 아니 뭐 본성이 안 그러니까 시크한 척, 시크한 척.
아.
2년 전에는 ISTJ였고 난 그때 그냥 로봇이었고.
J구나. 얘가 여행 짱했는데?
아니야.
너가 짜? 가평 갔을 땐 얘가 다 했지.
야, 은근 내가 다 짜. 왜 내가 짜지?
이게 나는 약간 그런 거거든. 나는 사람들이 뭐 안 하고 그러면 아무도 안 하면 발등에 내가 불 떨어져.
아무도 안 하면 너가 하구나. 아, 너가 하는구나.
내가 저거판 있고.
먹방이라고 오전이
안 별로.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아니, 구독까지.
아, 잡아. 어.
2,000원 찌롱 2,000원. 메로. 빨리 메로 해봐. 메로.
뭐하는데, 뭐하는데?